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임, 줄여서 일생사모의 이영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동산 투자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선 어, 처음에 사서 운용을 해서 매각해가지고 어떤 흐름으로 어, 투자, 운용, 매각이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수익이 어떻게 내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시할 표는 어, 유튜브의 우라켄 부동산에서 발췌한 표고요. 나중에 요걸 또 제가 찾아보니까 못 찾겠어 가지고 우선 예전에 캡처한 화면으로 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표는 어, 가공된 표이기 때문에 어, 정확한 건 아니고 대략 이런 이미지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제가 요 표를 지금 아마 앞에 띄워놓고 있을 텐데요. 우선 투자. 우선 그래프로 막대 그래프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어, 투자 왼쪽 맨 위에 있는 게 투자 총액이 일억 천오백만 원짜리의 물건을, 부동산을 사, 어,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두 번째 칸에 밑에 일억짜리, 실제로 물건 가격은 일억입니다. 그리고 제 비용이 천만 원, 추가 투자 비용이 오백만 원, 이래서 총 투자 비용 일억 천오백원이 되는데, 여기서 제 비용은 어, 세금이라든가 중개수수료라든가 뭐 등록세라든가 요런 게 제 비용이 되고, 그러니까 매입할 때 들어가는 비용. 그 다음에 추가 투자는 오백만 원에 뭐가 예를 드냐면, 어, 만약에 뭐 고장났으면 고치기도 해야 되고, 아니면 리폼이라든가 이런 뭐 샀어도 새 건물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신축을 샀으면 요게 해당되지 않겠지만, 어, 신축이 아니고 중고 건물을 샀을 경우, 어, 투자 비, 그 고치는 비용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 금액에서 내가 투자하는, 오른쪽에서 보면 <clears throat> 어, 자기 자본 비용은 오백만 원, 그 다음에 가리레킹, 이거는 은행에서 융자한 금액이 일억, 그래서 총 일억 천, 아, 일억 천만 원을 빌립니다. 그래서 내 돈은 오백만 원만 갖고 일억 천만 원을 빌린 상태에서 총 투자 비용 일억 천오백만 원짜리를 건물을 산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운용하면서 수익은 어떻게 나는지, 우선 맨 왼쪽에 보면 만실야칭, 만약에 집이 다 찼으면, 만약 집이 열 채라고 했었을 때 열 채가 다 차서 일 년 수익이 천만 엔이라고 했었을 때 맨 위에 쿠시츠 로스라고, 이거는 공실됐을 때의 손해, 내가 만실이 됐을 때는 천만 엔을 벌지만 실질로 열 개 있는 집이 항상 백 퍼센트 일 년 동안 사람이 차 있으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그 중에 누군가 해약해서 나갈 수도 있고, 이럴 가능성을 생각해서 어, 쿠시츠 로스를 오십만 엔, 그래서 실질 야칭 수입은 구백오십만 엔이 됩니다. 여기서 실질 야칭 수익에서 실질적으로 재경비, 재경비는 전, 뭐, 전기라든가 수도, 뭐 청소비, 그 다음에 어느 일정 기간이 되면 집에 방수 처리, 뭐 이런 비용을 이백만 엔, 일 년에 이백만 엔을 잡고, 그 다음에 그러면 실질 야칭 수입에서 이백을 빼면 영업 순이익은 칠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칠백오십만 원에서 론, 그 투자할 때 돈을 빌린 게 일억 천만 원을 빌렸기 때문에 이거를 론 변제를 사, 일 년에 사백오십만 원 한다는 가정하에, 그럼 영업 순, 순이익에서 론을 변제 사백오십만 원을 빼면 세금 내기 전에 수익이 삼백만 원이 남습니다. 여기서 세금 백오십만 원 내고 그 다음에 나한테 순수하게 떨어지는 현금 이득이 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운용을 하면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 하면 백오십만 원씩 나한테 순수이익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 매각할 때 <clears throat> 매각할 때는 내가 지금 이 건물 가격을 일억을 주고 사, 일억, 투자 비용은 일억 천오백이지만 건물 가격은 일억을 주고 산 겁니다. 그래서 일억을 주고 샀었을 때 물론 토지 가격은 별로 떨어지지 않겠지만 건물 가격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각 가격을 팔천만 원으로 산정했을 때 매각 가격을 팔천만 원으로 산정하고 그 다음에 수수료, 그 다음에 세금, 그 다음에 잔사액. 잔사액은 뭐냐면 론을 내가 빌렸는데 이 남은 론의 금액을 오천만 원 남았다고 가정을 하고 매각하고 순이익이 나한테 떨어지는 순이익이 이천오백오십만 원이 떨어진다는 가정의 흐름입니다. 여기서 뭐 이 그래프만 보고 봤을 때는 자기 자본 오백 넣고 그 다음에 운영하면서 현금 수입이 들어오면서 나중에 매각했을 때 이천오백오십을 번 겁니다. 이 사람은. 물론 이렇게 요건 이제 흐름에 대한 얘기고, 여기서 이제 자기가 잘못해서 가리일의 금액이 천백이지만 어, 운영면에서 론 변제 금액이 이자가 높다든가 하면 론 변제 금액이 더 커지기도 하고, 그럼 내 수익이 작아질 수도 있고, 이게 데토크로스라는 어, 앞에 영상에도 얘기 드렸겠지만 이 론 변제라든가 그 다음에 내 수익에서 세금 빼고 그럼 나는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이너스가 돼서 매각할 때도 이 오천만 원의 잔사액, 그러니까 론 남은 금액보다 매각 산정 그, 그 매각 사정액이 작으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기본적인 스탠다드의 흐름이겠지만 여기서 자기의 비용이라든가 이런 투자도 경영이기 때문에 이 경영을 잘 못하면 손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요 흐름과 그 내용에 대해서 잘 숙지하시고요. 그 다음 물론 투자하는 방법, 운용하는 방법, 매각하는 방법 요런 거에 대해서도 어, 공부를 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은 어, 일본의 부동산 투자에 대한 흐름에 대해서 얘기 드렸고요. 물론 어, 투자 총 금액보다 나중에 매각할 때 매각 사정액이 더 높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요거는 도심이라든가 모든 사람이 수요가 많은 지역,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면 물론 매각 산정 금액이 높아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역으로 어, 너무 외곽으로 떨어져 있다든가 그러면 총 투자 비용에 비해서 매각 산정 금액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런 어, 그 조합에 대해서 어, 잘 생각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투자, 경영, 아, 투자, 운용, 매각에 대한 일본 부동산 투자에 대한 흐름을 알아봤고요. 또 다른 영상이 있으면 올리도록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